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이에요.
음.
대회 때문에 분장했어요.
무슨 대회예요?
발레 대회.
오늘 쭈는 발레 콩쿠르 있는 날이에요. 그래서 메이크업 받고 지금 이제 공연장에 가는 길인데 밥을 못 먹었어.
도시락은 또 뭐?
엄마, 아빠가 도시락 쌌어.
와, 애기 거다.
열어봐. 음, 베이비 거. 짠. 어때? 맛있어? 물 줄까?
아우, 맛없어.
<laughs>
립스틱 맛이랑 섞여 있어.
주 일로 와봐.
서은이를 끌고 가고 있어.
민지야, 카메라 보고 해봐. 옳지, 옳지. <laughs>
누구세요?
주, 주 거.
손가락.
민주 배에 힘주라고 얘기 좀 해줘. <laughs> 아까 한번 얘기했어. 민주야, 민주야, 배에 힘줘. 배. <laughs> 민주야, 민주야, 배에 힘 좀 줘. <laughs> 뒷모습은 영락없는 발레 선수인데.
안 되나.
쭈. 아유, 너무 잘했어, 쭈. 아, 너무 잘하던데?
잡았지, 쭈.
우리 쭈 너무 잘하던데?
쭈, 그거 잘하던데?
보여줄래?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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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쭈 오늘 세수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.
자, 봄날이 왔어요. 풍경 찍어요. 벚꽃이 예쁘죠? 너무 예뻐요. 우리 차 안도 너무 아름답네요. 저기 기사님, 제대로 좀 운전 좀 해주, 해주실래요?
지금 너무 잘하지 않아요?
조금만 더 잘했으면 좋겠어요.
알겠어요. 예쁘게 담아주세요.
네.
아, 여기 있는 거.
건, 건성인지 뭐 수분인지.
안녕하세요. 메이크업 아티스트 오길주입니다.
핑크빛인데 안쪽에 자잘자잘한 펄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요. 자, 그러면 실제로 한번 뿌려봐 주시고 저희가 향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
메이크업 아티스트 오길주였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고생하셨습니다. 사 번만 해주세요. 사 번만.
오늘은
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십오 년간을 연구 끝에 탄생을 하게 되었습니다.
네.
됐습니다.
<laughs> 몇 미리?
네, 여기에서 편하게 오십 밀리리터입니다.
아, 네네.
또 말씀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짠, 세종대왕님입니다. 저희 전시 보러 왔거든요. 근데 그게 세종문화회관에서 하는 거예요. 멋있는 저희 세종대왕님이 이렇게 계시네요. 미안해. 어, 그림이 예쁠 것 같아서 찍는데 안 예쁘네. <laughs> 잘 버텨. 자, 먹을까요?
이거 설빙처럼 안 섞어 먹는 거겠죠?
<laughs> 저 뭐예요?
눈사람 만드는 거.
헉, 갑자기 왜 망가졌어?
아니, 이거 높이가 제일 어렵거든.
뭘로 그거 만든 거야?
이 초콜릿을 먹었는데 이게 나와서 뭐 만들까 생각했는데 눈사람을 만들었어요. 아, 내 어깨, 내 어깨.
한번 민주의 작품을 봐볼까요? 응, 귀여워. 얘 이름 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스노우볼. 사진은 어떻게 찍어요?
사진? 사진 찍어줘?
네.
응. 쭈, 근데 여기 주변에 정리도 해야겠다.
응.
쭈의 작품.
얘만
지금 팔 번 배나무. 글씨 예쁘게.
구 번.
아, 구 번 산.
산은 껌이지.
오, 이제 사, 십 번 사다리. 개구리, 감나무, 소나무, 사다리.
제대로
백 점.
점. <laughs>
백 점 만점.
백 점!
예쁜 표정. 방금 출출해서 <laughs> 빵을 구웠는데 다 태웠어요. 음, 진짜 미치겠다. 따뜻한 율무차랑 마시려고요. 짠. 아, 밥을 안 먹었더니 배고프네요. <laughs> 공부 시간이 아니에요. 먹는 시간이에요. 아까 빵 실패로 지금 계란 후라이와 집에 있는 과일을 가져왔어요.
이게 약간 뭐 액체 같은 거를 이렇게 묻혔던.
은비 언니 촬영은 잘 많이 맞았어요. 네. 확실히 헤어 메이크업 하니까 언니도 이쁘더라고요. 너무 이쁘다.
다 수윤이가 가져왔어?
클라씨는 유주씨죠.
응.
원장님 말씀해 주셨어요.
응, 그런 거 나도 깜짝 놀랐어.
맞아. 게 아닌데.
응, 응. 대박이지.
어.
그러니까 애가 아기자기해.
음.
그러고 보니까 우리 일 년 지났다.
막 이랬는데.
잘 맞추셨죠? 저처럼 분 이외에 더 추가 안 됐죠? 네, 자 정답 주인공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Yes. 소년과 냉혹한 악인이 모두 있다는 평가를 받는 배우, 컬렉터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우리 박해일 씨, 저는 이 정도 키도 안 되는데 이 정도 몸무게 유지도 못하고 많이 반성을 하게 되네요. 자, 여러분 노래 한곡 들을게요. 성시경.